묻지마 범죄라고요?
그래도 다행히 피해자와 같이 있었던 목격자가 있습니다. 아휴, 요즘 국제회의 지원에 싸그리 차출당해서 엉망이지 않습니까? <laughs> 잘 됐죠. 현장 보존하고 진술 따면 일단 철수하려고요.
괜찮다면 저도 좀 볼 수 있을까요?
아주 괜찮지만 이것저것 저기 함부로 건들지 마세요.
물론이죠. 도움될 만한 게 있으면 알려드릴게요.
아휴, 목격자가 확실한데요, 뭐. 관심은 좋지만 민폐 끼치지 맙시다.
안녕하세요. 권혜연 순경입니다. 잠시 시간 좀 내주실 수 있을까요?
왜 이런 일이 생긴 건지. 저와 친구는 이 동네 사람입니다. 일이 있어서 이 길을 같이 걸어가고 있었는데 노숙자같이 생긴 사람이 오더니 친구에게 다짜고짜.
뭐지? 어디? 음, 뭐지?
어지럼증이 충격 때문인가? 아무래도 병원에 가봐야 할 것 같은데요.
백건용 씨, 몇 가지 확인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예, 이미 제가 본 건 다 말씀드렸는데요.
아, 몇 가지 보충할 부분이 있어서요. 협조 부탁드릴게요.
예, 말씀하세요.
먼저 목격하신 현장 상황을 다시 한번 상세히 얘기해 주시겠어요?
친구와 같이 길 저쪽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노숙자 같은 자가 다가오더군요. 그러더니 갑자기 흉기를 꺼내 휘둘렀습니다. 친구는 순식간에 찔려 쓰러져 버렸죠. 그리고는 그 자가 왔던 길로 다시 달아났습니다. 그게 제가 본 전부입니다. 어?
이상해요.
그게...
잠깐만요. 이상해요.
그만해요.
그런...
그게...
이상해요.
응?
이상해요. 역시 백건영 씨, 당신은 중요한 사실을 숨기고 있어요.
의심을 시작했으니 어쩔 수 없겠군. 아이고, 아우!
보자 보자 하니까 이 자식 딱 걸렸어. 연행하자고. 김순경, 임마 뭘 멍청이 보고 있냐? 권혜연 순경이라고 했던가? 도와줘서 고맙네.
그럴 리가 있냐?
아! 깜짝 놀랐잖아요. 진짜 정지 아저씨?
이마, 나도 놀랐어. 네 사건도 아닌데 왜 함부로 끼어들어?
그냥 뒀으면 증거인멸이나 도주의 우려가.
그건 거기 있던 사람들을 무시하는 거야. 아, 그냥 뒀어도 알아서들 잘했을 거다. 험악한 데서 알짱거리지 말고 네 일이나 열심히 하세요.
아저씨, 저도 경찰인데 언젠가는 그런 사건들을 겪게 될 거라고요.
어쨌건 지금은 아니야. 국제회의가 코앞이야. 죄다 차출돼가지고 병력이 턱없이 모자란 때라고. 아니, 순찰도 혼자 다니는 이 바닥에 네가 다치기라도 해봐라. 내가 저 세상 간 현석일 이 무슨 낯짝으로 보겠냐.
금마 따라 경찰 되겠다고 했을 때 내가 더 그냥 말렸어야 했는데.
제가 졸업할 때 경찰 모집 요강 주셨잖아요.
내가 그랬나? 아, 그건 네 의지가 워낙 확고하길래 현석이 사건에 매달리는 것도 걱정되고.
아저씨가 아빠가 남기신 수첩을 저에게 주셔서 시작됐죠.
내가 그랬나? 아니, 뭐 현석이 죽음에 워낙 의문이 많고 너도 신경을 쓰길래.
알아요. 제가 성인이 될 때까지 함구하셨던 마음도 이해하고요.
표정이 안 좋다. 우울해하지 마. 무리해서 서두를 필요는 없다는 거야. 너 그렇게 자꾸 걱정시키면 아저씨 암 걸린다.
에이, 진짜. 그런 재수없는 말씀 마세요.
어렸을 땐 이런 말 한마디면 그냥 펑펑 울었는데 이제 다 컸다고 뭐 재수가 뭐 어쩌고 어째?
오, 진짜?
기죽기는. 순천은 언제까지야?
아직 남았어요.
그래, 계속 말하지만 무리하지 마라. 난 국제회의 지원 때문에 다시 돌아가 봐야 돼. 나중에 보자고. See you later, 응?
네, 알았어요. 들어가세요. 하, 지금이 아니면 기회는 없을지도 몰라.
정의로운 이유에 따르는 순간적인 영감을 무시하지 마. 선택하고 집중해.
정보가 더 필요해.